여러분들이 하나님께 선택되어진 분이라고 생각해 보세요.
교회는, 성도는 선교적인 존재임을 잊지 마십시오.
그 말씀이 지금도 유효한지를 깨달아야 돼요.
생명력 있는 하나님의 사람으로, 진정 하나님의 자녀로
복음이 우리를 바꿔주실 것이고 함께 하시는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.
우리 절망의 시기에 소망을 볼 수 있는
다시 한번 풍성한 삶으로
하나님께서 우리를 새 사람으로 지으셨습니다.
하나님이 답을 주십니다.